악어가 올라가 있네. 아, 참. 나는 내 개인적으로 볼 때 자동차의 크락션 저거를 다 없애야 됩니다. 어찌 그래 빵빵 거리는지 그래 빨리 가고 말 텐데 일 초도 못 참다니까. 아, 참. 제일 싫은 게 저겁니다. 걷다 보니까 가덕도 율리 마을 할배 할매 평나무까지 다 왔네요. 망미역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걸었네. 정가정 유적지를 해서 자수영교, 그리고 APEC나루공원, 가덕도 율리마을 할배 할매 팽나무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. 더 이상 못 가겠다. 안되겠다. 덩치도 아프고 숨결도 힘들고 센텀시티역에서 마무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. 사실은 오늘 밀양 가려고 그랬는데 표가 매진되는 바람에 이 발길을 이쪽으로 돌린 겁니다. 오늘 밀양 가서 뭐 죽었다. 아, 얼마나 되겠노. 밀양은 특히나 또 일, 이 도 더 덥잖아요. 아, 잘했다 나. 신세계와 케이엔엔. 나는 기아차 요즘 로고가, 로고가 또 케이엔엔 같아. 기아가 아니고 로고를 잘못한 것 같아. 아, APEC나루공원의 끝 지점입니다. 수영교 있는 부분. 이게 바로 가덕도 율리마을에서 공수해온 할배, 할매 팽나무입니다. 이 수령이 오백 년이 이상 된 줄 알고 있는데. 네. 가덕도 율리마을에서 공수되어 온 할배, 할매 팽나무입니다. 자리를 이제 잘 잡았네. 할배나무와 할매나무 이야기. 할매나무 오백 년, 할매나무 오백 년. 이 고향이 부산 가덕도 청가동 율리마을. 예.
이천십 년 삼월 이십구일 이사를 했네요. 바지선으로. 예. 스물다섯 시간 만에 이리 왔구나. 와. 이 고향에서 오는 날 이 작업하는 거다, 이거. 이천십 년 삼월 이십구일 떠나오는 날. 이야. 이천십 년 삼월 삼십일 새 터전, 새 보금자리. 자리를 잘 잡았어, 이제. 이 나무는 뭉퉁한데, 여기가 잎이 좀 그러네. 이동 경로. 육십 킬로미터 이동하는 거야. 한 그루가 조금 잎이 좀 그러네. 그 주위에 저 팽나무처럼 저래 뭉퉁해야 되는데, 앞으로 저렇게 되겠지. 가지가 좀 뻗으면. 수영교.
현재 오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두 시간 삼십팔 분이 경과되었습니다.
오 킬로미터 그렇네. 다 매너 참 더럽지. 이래가지고 다 참. 수영교 가봅니다. 아, 시원해. 수영야루. 여기는 수영교입니다. 이렇게 직진을 하면은 민락 수변공원과 광안리 해수욕장 가지죠. 나는 수영교로 대, 다시 넘어갑니다. 수영복을, 수영교로 왕복하죠. 이 추노산이 백산 세미대가 있죠. 이순신 장군도 저기에 올랐다는 말이 있습니다. 마린시티. 옥련선원 사찰도 여기 백산이 있죠. 아, 센터역까지 다 왔습니다. 아,